네, 아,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저는 메디컬 토크 모임, 우리 동네 주치 친절한 닥터스의 모임 지기이자 궁금한 게 너무 많은 건강 궁금러 김승혜입니다. 어, 우리 선생님들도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친절한 닥터 내과전문의 정동영입니다.
네, 선생님은요?
안녕하십니까. 친절한 닥터 내과전문의 한민석입니다.
네. 갑자기 저희가 친절한 닥터스라고 하니까 친절함만 급하게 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실제로도 좀 친절한 편이라서.
<laughs> 자, 근데 우리 오늘 제목이 우리 동네 주치의의 친절한 닥터스잖아요. 그래서 우리 동네, 어떤 동네에 병원에 있으신지 병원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우리 선생님부터. 네.
저는 경기도 광주 초월이라고 지하철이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동네에서 지금 내과 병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우리 선생님은요?
네, 저는 서울시 송파구 가락동 가락시장 앞에서 내과 건강검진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어. 아, 동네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죠?
어, 아무래도 자주 뵙는 분들은 좀 편하게 대해주시긴 해요.
음.
근데 인기랑 그거랑 상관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 아, 그래요? 근데 인기가 많다는 거를 제가 딱 알 수 있는 게 오시는 분들이 계속 온다. 이거는 진짜 확실하게 친절한 닥터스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다른 병원이 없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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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이게 좀 이렇게 포장을 하려고 했는데 잘 안 되네요. 그죠? <laughs> 아니, 근데 두 분 다 굉장히 막 교통체증도 막 혼잡하고 막 사람들도 왔다 갔다 많이 하고 굉장히 복잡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시장 주변이다 보니까 사람들도 많고 그 다음에 교통정체도 심한 걸로 유명한 동네입니다.
네. 어, 네.
하지만 어, 그에 반해서 먹거리도 많고 즐길거리도 많고 해서 어, 지내기 좋은 동네이기도 하고요.
어, 네.
하지만 교통정체를 보면서 우리 몸의 혈관이 그렇게 정체돼 있는 거 상황이면 어떨까 항상 그런 걸 고민하게 되는데요.
음, 음, 음.
교통정체 보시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잠깐만요. 저렇게 이렇게 저한테 이렇게 그런 식으로 물어보시면 제가 당황을 합니다. 제가 지식이 굉장히 어, 얕습니다. 얇다고 할 수가 있죠. 자, 시작부터 우리 순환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 토크의 주제 질환은 혈액순환의 막힘돌이자 걸림돌인 고지혈증으로 정해졌습니다. 어, 고지혈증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오늘 팔찌를 좀 준비해왔거든요. 원래 이런 거 다 하나씩 있어야 되잖아요.
어, 그게 뭔가요?
네, 건강 팔찌요.
어,
이런 거 있어야지 피가 잘 돈다고 하더라고요.
실제 도움이 좀 돼요?
아,
예?
도움이 되나요?
아, 제가 이거 샀을 때 이거를 안 차고 피가 흐르는 것과 이걸 차고 피를 흐르는 거를 체험을 해봤는데 확실하게 더 잘 돕니다.
음.
어,
여러분, 제가 이게 지분이 있는 게 아니라요. 이게 제가 설명을 들으면서 샀거든요. 이게 정말 효과가 있나요?
뭐 지금까지는 예, 아직까지는 의학적인 근거는 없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아, 글쎄, 선생님. 음. 네.
하지만 뭐 써보시고 효과가 있다면은 뭐
네.
뭐 권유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아니, 근데 이게 저뿐만 아니라 원래 중국 같은 데 여행 가시면 많이 구매하잖아요, 사람들이.
네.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럼 이걸 사야 되는 건가요? 안 사야 되는 거예요? 솔직하게 얘기해 주세요.
뭐 그분들도 먹고 살아야 되면 이제 팔아야 되니까.
아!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선생님 입장으로 생각했을 때는
저는
글쎄요.
효과가, 네.
개인적으로는 일단은 효과가 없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어, 굳이 살 필요는 없지만 뭐 디자인적으로 예쁜 게 있다면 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생각되니까. 음. 음. 어, 그것도 좋은 생각이에요.
디자인이요?
음.
아.
예뻐요, 흰색이라서.
네, 올 잘 어울리시는.
음.
네, 일부러 지금 얘기해 주신 느낌이 있어요. 근데 제 주변에도 요즘 고지혈증이 알, 앓고 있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고지혈증은 뭐 침묵의 살인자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왜 침묵의 살인자라고 이렇게 하는 건지 궁금합니다.
아, 네, 일단은 고지혈증이 어, 검사를 해보기 전까지는 환자분들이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음.
왜냐면은 고지혈증이 따로 증상이 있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요.
어, 네네.
혹시나 이제 이게 문제가 돼서 병이 된다고 치면은 어, 심각한 질환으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가령 심근경색, 뇌경색, 뇌출혈 뭐 이런 심각한 질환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침묵의 살인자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어. 아, 근데 그러면은 왜 고지혈증은 왜 걸리는 건가요, 선생님?
글쎄, 근데 음, 보통 많은 분들이 이제 고지혈증이 내가 고지혈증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내가 뭔가를 잘못했구나라고 이렇게 오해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어느 정도는 이제 가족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비슷한 생활을 공유한다 하더라도 이제 사람마다 콜레스테롤이 잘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고, 잘, 그러니까 잘 쌓이는 분들이 있고, 잘 분해되는 어떤 성향 차이가 있어요.
음, 음.
그리고
네, 아, 선생님을 딱 보면은 아, 지금 피가 잘 돌고 있구나 이렇게 볼 수가 없으니까 이 사람이 정말 고지혈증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잖아요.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그렇죠. 우리 눈에 이제 레이저가 달려 있는 건 아니니까.
음, 음,
어. 고지혈증은 보통 이제 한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증상이 잘 없어요. 근데 어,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이제 다른 질환들이랑 이제 연계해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고지혈증 있을 때, 어, 좀 위험도가 높아지는 심장 쪽에 협심증 같이 가슴이 답답해지는 그런 증상, 혹은 이제 말초혈관 쪽에 저리다거나 아니면 이제 차지는 현상, 아니면 머리 혈관 쪽으로 해서 좀 막힘이 있어서 어지럼증, 이런 것들이 좀 우리가 증상으로 좀 꼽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리고 조금 더 붙이자면 또 중성지방이 좀 많이 높을 때 이제 췌장염 같은 것들이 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음. 음.
그래서 등결림이라든가 이런 게 좀 발생하는 경우도 좀 의심해 볼 수 있겠네요.
아. 아, 그래요? 저 요즘 좀 등 결림이 조금 많은데요.
아, 등 한가운데.
네, 검사.
아, 한가운데가? 아, 어, 다행이네요. 한가운데 조금 약간 결린다 싶으시면은 병원을 찾아가면은 여러분 좋으실 것 같아요. 저희 눈으로 아까 볼 수 없다고 했는데 그래도 약간 뭐 이 사람은 조금 약간 탁, 뭐 탁탁해 보인다 그래야 되나? 칙칙해 보인다? 뭐 이런 걸로 조금 알 수 있는 뭐 그런 증상 같은 게 혹시 있을까요?
그렇죠. 아까부터 계속 보고 있는데
음.
네.
저기 눈 옆에
아, 어, 그렇네요.
어떤 게 있나요? 눈곱이 꼈나요?
눈 아래쪽에
눈, 눈 옆에 뭔가 있어
네.
이렇게
보이지 않나요?
애교살?
도마기
애교살?
저희가 콜레스테롤이 많을 때 실제 피부에 황색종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응. 확, 지금 황색종이 있나요?
네, 아니요, 없습니다.
아휴, 다행입니다. <laughs> 정말.
근데 그 피부에 실제로 콜레스테롤이 침착돼서 생기는 황색종이 생기기도 하고요. 주로 많이 생기는 부위가 눈 옆 내지는 이제 몸의 힘줄인데요.
네. 음. 힘줄?
어, 손 등에 있는 힘줄이라든지 발등에 있는 굵은 힘줄 아킬레스건에
네. 음. 네, 네.
아킬레스건 이런 쪽.
어, 황색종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황색종이라 그러면은 노란색이 이렇게 번지는
맞습니다. 예, 노란색
그렇죠.
건가요?
덩어리가 실제 보이는 경우에.
뭔가 노란색 덩어리가 이렇게,
예.
보여요?
네.
예, 그렇죠. 다 그렇게 생기는 건 아니지만 이제
어.
그래서 거기 진짜 여기
드물게 그런 게 보이는 분들. 음.
저, 저 생겼나요? 저 오늘 화장 좀 진하게 하고 왔는데 어떻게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괜찮죠? 아직까지 제
아, 네,
예, 그렇죠.
지금 괜찮죠?
괜찮습니다. 네.
아, 불안하네 정말.
근데 이제 색깔만 보는 건 아니고요.
네.
이제 아무래도 무언가 누적돼서 이제 생기는 거다 보니까 볼록하게 올라오는 걸 좀 우리가 유심히 보면 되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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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제 건이라든가 눈꺼풀 아래쪽 이런 쪽, 이런 쪽을. 음.
그럼 그럴 때는 어떻게 알 수 있는 건가요? 뭐 피를 뽑아야 되는 건가요?
일단은 고지혈증은 아주 간단하게 검사가 가능합니다.
음.
공복, 즉 금식을 한 상태에서
음.
음.
병원에 가서 피를 간단한 채혈만으로도 금방 검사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음.
하지만 이제 환자의 식사 상태나 이런 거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 금식을 하고 꼭 검사를 해보시는 걸 권유드립니다.
음. 네. 아.
일단 피 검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간단하게 채혈만으로도 이 환자에게 고지혈증이 있는지를 알 수 있는데요.
음, 음. 음.
이제 고지혈증이 있으면 혈관병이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제 이 혈관 안에 있는 지방이 혈관벽에 침착되고 그러면서 염증을 만들고 혈관을 좁아지게 하는데요. 그걸 가장 간단하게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초음파로 경동맥을 확인해 보는 방법.
아.
경동맥이 혹시 어딘지 아시나요? 어렵죠, 많이?
아, 여, 여기?
아, 네, 맞습니다.
오,
어, 예, 예.
맞아요?
예, 맞아요.
다행이네요. 굉장히 똑똑해 보였죠.
저희가 예, 맞습니다.
엠씨로서 굉장히.
예.
그러면 고지혈증을 부르는 그 나쁜 습관들에 대해서 어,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할 건데 가장 대표적인 나쁜 습관 뭐가 있을까요?
네.
음, 대표적으로 이제 성인 남자분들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음주를 좀 많이 하시죠. 그래서 이제 술을 먹게 되면 이제 이 콜레스테롤 중에 중성지방이라는 게 쫙 생성이 많아지거든요. 그래서 피 검사를 해보면 아무래도 이제 중성지방이 쭉 올라간 상태로 어? 고지혈증이네? 이렇게 진단되는 분들이 좀 많아요.
음.
지방질을 과다하게 섭취하는 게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지방이요?
네. 우리가 이제 지방에는 보면은 뭐 고기나 육류 같은 게 제일 대표적 문제가 되는 건데요.
아. 음, 음. 음.
거기에 들어있는 포화지방산이 우리 몸에서 콜레스테롤을 올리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포화지방산이 많은 고기류의 섭취를 적당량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 오늘 잘 먹었다.
그래서 종류를 조금 가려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대부분 어떤 갈비살이라든지 그
음.
음, 음, 음.
다음에 삼겹살 이런 데는 당연히 저희가 예측하기 하는 대로 포화지방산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고요. 오히려 반면에 육류를 섭취할 때 닭가슴살이라든지 뭐 돼지고기 안심, 상대적으로 기름기가 적어서 맛은 더, 덜합니다.
음.
하지만 근데 고기를 즐기실 때 그런 부분을 바꿔서 드신다면 건강에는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약간 그럼 맛이 조금 이렇게 퍽퍽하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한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제 육종을 아예 바꿔버리셨는데 이제 이게 힘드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어. 힘들어요. 저 힘들어요.
예, 그래서 이제 굳이 이제 메뉴판을 봤을 때 같은 육류 안에서 고른다면 아무래도 그냥 뭐 등심보단 안심. 그다음에 에, 굳이 이제 가게를 갔다가 골라야 될 경우에는 스테이크보다는 아마 수육 이런 식으로 좀 담백하게 만들 수 있는 어떤 요리를 좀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갑자기 궁금해서 그런데 혹시 선생님들 뭐 식판, 아니 그 식판 해가지고 이제 밥을 먹잖아요. 뭐 칼로리 정확하게 재고 뭐 이렇게 드시나요?
아, 그렇진 않아요.
아, 그렇진 않습니다. 네.
아, 그러진 않고
<laughs> 예,
네.
이렇게 어, 저희랑 똑같죠?
예.
아,
예.
네.
다행이네요.
그렇게 드시는 분들이 좀 있나 봐요? <laughs> 주변에?
있어요?
아니, 여쭤보시는
아니, 아니요. 의사 선생님이고 이- 이런 걸 걱정을 많이 하시니까 왠지 뭐 이렇게 마블링 없는 쪽으로 해가지고 몇 그램 정확하게 이렇게 탁탁탁 해서 드실 것 같아가지고.
어,
환자한테 교육을 해야 되니까 간단한 정보는 알고 있는데요. 막상 저희도 그렇게 실천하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사실 의료 사각지대라고 해서 본인들이 이제 훨씬 더 이제 어, 술이라든가 이제 기름진 고기를 많이 즐기는 경우가 많아서 저희도 사실 이런 걸 좀 주의해야 되긴 해요.
아, 네. 어, 네.
저도 이제 한 선생님 말씀하신 거 듣고는 좀 반성을 하게 되네요.
음.
<laughs>
<laughs> 그러면 이제 뭐 채식 같은 것도 하시는 분들이 더 나은 거죠? 오히려 육류 쪽보다는 채식을 권하는 게 더 나은 건가요?
근데 이런 경우는 이제 <clears throat> 어 우리가 흔히 이제 vegetarian이라고 해서 이제 극단적으로 채식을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어 이런 분들도 고지혈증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많아요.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이건 이제 백 퍼센트 음식만으로 우리가 어떻게 어, 조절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예.
또 여기 보면은 뭐 들깨가 고지혈에는 또 안 좋다고 나오더라고요.
아, 네.
어, 모든 건 과하면 좋진 않은 것 같은데요.
음.
우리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방은 포화지방산, 불포화지방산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는데요.
음?
일단은 뭐 불포화지방산은 혈관에서 콜레스테롤을 조금 더 낮추는 데 영향을 주는 거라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런 이제 깨 음식에도 불포화지방산 포함해서 지방 성분이 많기 때문에 너무 과하게 드시는 거는 별로 좋지 않겠습니다.
음.
조금
아, 정말 뭘 먹어야 돼요? 아니 근데 또 아니 여기에는 또 이게 또 있어. 유제품이나 견과류도 조금 안 좋을 수 있다.
음.
네.
사실
이거는 근데 다이어트 하신 분들에게 꼭 이거를 먹으라고 하잖아요.
네.
근데 사실 이제 들깨, 지금 말씀하신 유제품이나 뭐 견과류 이런 것들 다 건강식품이긴 해요.
어.
근데 이제 드시는 어떤 분들, 그러니까 먹는 사람 입장에서 이게 다른 것들이랑 어, 습관, 습관적으로 먹는 것들이랑 이렇게 혼합이 되다 보면 이게 나한테 독으로 작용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과잉 섭취는 어쨌든 건강식품이든 뭐 다이어트 식품이든 간에 과하게 섭취하게 되면 이건 나한테 독이 된다, 이렇게 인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항상 과하게 먹는 게 조금 문제가 있구나.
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견과도 왜 요즘 한줌 견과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음. 음.
음, 음, 맞아요.
그래서 그 말이 견과류는 당연히 몸에 좋습니다. 왜냐면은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기 때문에 노화도 방지하고 뭐 혈관 기능도 좋게 하고 세포 기능도 좋게 하고 다 좋은데 그 양이 과, 과했을 때 문제가 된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모든 거를 적정량, 그래서 견과류도 한 줌 그렇게만 드시면 좋겠습니다.
음,
<laughs>
네.
한,
한 줌만 딱, 아, 그러기 힘든데. 그러면은 개인적으로 뭐 이렇게 술 같은 것도 적당량에서만 먹으면 괜찮지 않을까요? 술도 약간 맥주도?
괜찮고 또 오히려 좋다는 연구 결과도 많습니다. 하루에 한 잔 정도의 알코올이 심혈관계 질환을 예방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데요.
어.
저희는 근데 환자한테 술을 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보통 한 잔만 마신 사람은 없기 때문에.
<laughs> 정답이네요.
예, 그래서 술, 술 같은 경우도 이제 조금 좀 부연 설명을 하자면 이제 말씀하신 대로 그 심장 질환 쪽으로는 뭐 소주 한 잔, 맥주 한 잔, 양주 한 잔, 딱 그 정도 알코올 양을 갖다 매일매일 드시는 건 진짜 도움이 돼요.
네. 어, 어. 음.
근데 이제 중독이라는 게 있잖아요.
아.
이제 술이라는 게 따면은 이제 중간 이렇게 다시 잠궈 놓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알코올도 날아가니까 좀 아까워가지고 좀 먹게 되지 않나요?
그래서 그걸 갖다가 좀 섭취하게 되면 아무래도 분해를 잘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게 나한테 좀 독으로 작용하고 또 콜레스테롤, 우리가 지금 나누고 있는 콜레스테롤도 쭉 올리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음. 음.
실제로 그렇습니다.
음,
피를 뽑도 원장님도 경험하시는지
음.
음,
모르겠지만 환자가 음주한 다음에 피를 뽑으면 피 색깔이 훨씬 탁한 걸 확인할 수 있거든요.
음,
아, 그래요?
네.
아.
그래서 저희가 아 그냥 검사를 돌려보지 않아도 아 이분은 콜레스테롤이 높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아.
음.
근데 제가 이렇게 질문을 또 많이 드려봤는데 결국에는 먹으면 안 되는 게 너무 많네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사실 이제 뭐 우리가 지금 다뤘던 얘기가 이제 들깨 뭐 혹은 이제 유지방, 그다음에 견과류 이런 다 건강식품으로 많이 소개도 받고 있고 사람들이 많이 챙겨 드시는 것들인데요.
음. 음?
과하면 안 돼요, 뭐든. 이제 과하게 먹지 말자라는 취지로 말씀드린 거지, 이거 먹지 말자 그러면 어떻게 살아요, 사실.
음.
네.
그니까.
네.
적당량 먹는 거고 원래 불변의 진리가
네.
음.
어, 몸에 좋은 건 맛이 없다.
아!
정답이에요. <laughs> 선생님께서 고지혈증에 관해서 아주 좋은 뭐 준비한 게 있다면서요?
네, 제가 일상생활에서 실천하기 쉬운 고지혈증에 좋은 식습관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 그 유명한 닥터 레시피 맞죠? 함께 보시죠.
어, 원장님, 드시고 계신 게 어떤 음료인가요?
아래쪽에 깔려 있는 게 이제 비트라고 하는 레드 비트입니다. 호모시스테인이라든가 아니면 중성지방, 그 다음에 콜레스테롤, 요런 이제 혈관에 쌓이게 되는 어떤 그 지질들이 감소하는 효과를 좀 가져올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우러나오는 양만큼만 우리가 섭취를 하게 되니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비트를 갖다가 좀 통째로 많이 섭취를 할 수 있을까? 많이 섭취할수록 이제 비트, 레드 비트 안에 베타인이라는 성분이 이제 우리 혈관 청소를 해주고 그다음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줄 거니까 통째로 어, 이렇게 주스를 만드는 법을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당근 절반 정도를 갖다가 또 같이 슬라이스를 썰어줘요. 그리고 이 두 가지를 같이 데쳐주는 겁니다. 데쳐서 살짝 흐물흐물해질 때 데쳐서 끄집어내고 물은 버려주세요. 채를 걸러서 드셔도 좋고, 맑게 드셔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건더기나 이렇게 이제 식감을 갖다 중시하시는 분들은 같이 이렇게 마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루에 삼백 씨씨 정도의 그, 그 정도 비트 양이면은 혈관 청소에 아주 도움이 될 것 같고, 여러분 건강을 지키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자부하고 있습니다.
그럼 고지혈증 진단을 딱 받았어요. 그러면 어떤 치료를 받는 게 가장 좋은 건가요?
저희가 일단 병원에 오셨을 때는 어, 치료 시작 여부를 결정하는데, 환자분들이 생각할 때는 저희가 약을 먹는 게 치료라고만 생각하는데 반드시 약을 먹는 게 치료인 건 아닙니다.
음.
저희가 제일 먼저 해볼 수 있는 게 뭐 식습관이든
음,
음, 음, 음.
운동이든 그런 개선 요법을 먼저 해보는 거고요. 그래서 개선이 되지 않는 경우는 고지혈증 약을 쓰게 되는 거죠.
아.
방법도 다르지만 이제 개개인의 컨디션이 좀 다르잖아요. 뭐 나는 당뇨가 원래 있었어, 혹은 이제 혈압이 있었어, 아니면 집안 내력에 뭐 이런 이러한 큰 병이 있었어.
음. 음.
그러면 이제 우리가 목표로 하는 어떤 기준점 자체도 좀 많이 다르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일괄적으로 치료하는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반드시 진료를 보고 이제 선생님이랑 상의를 좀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무조건 병원에 오시라는 거죠?
아, 그럼요.
<laughs>
<laughs>
전문, 전문가 상이라는
그러면은 아, 전문가, 아, 이 두 분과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네. 그러면 치료를 받으면은 확실하게 완치가 될 수 있는 건가요?
이 완치 개념, 음.
완치라는 말을 쓰진 않습니다. 그 관리라는 말이 오히려 더 어울릴 것
아,
그렇죠.
같은데요.
관리.
예.
음, 음, 음.
그러면 평생 관리를 해야 되는 거네요?
예. 그래서 생기기
그렇죠.
진짜 힘들겠다.
전에 미리미리 이제 살찌는 거, 비만 관리, 그 다음에 이제 식습관 관리를 미리미리 하고 계시는 게 좋고요.
네. 어.
중요한 건 운동입니다. 운동.
네.
운동이, 네, 유산소 운동이 좋고요.
어떤 운동을 해야 되나요? 어.
저희가 이제 호흡이 가빠지는 시간이 삼십 분 정도 유지되게 일주일에 오 회 정도 운동을 권유하게 되는데요.
음. 음. 네.
그런 운동을 했을 때 실제 콜레스테롤도 낮아지는 걸 경험할 수 있고, 콜레스테롤이 낮아지면서 뭐 혈압이라든지 당뇨병 예방하는 효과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럼 유산소 운동이라 그러면 어떤 운동이죠?
어, 주로 이제 걷기, 근데 걷기 중에 더 좋은 건 이제 빨리 걷기겠고요.
어. 빨리 걷기.
이제 권위 있는 책에는 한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이제 삼십 분 정도의 이제 땀을 흘릴 수 있는 유산소 운동을 좀 많이 권하고 있어요.
음. 음. 음.
교과서적으로도 이게 권유가 되는 방법이고, 근데 이제 우리가 땀을 흘리는 어떤 운동이 좋을까는 이제 개개인의 이제 그 관절 상황이라든가 이제 잘 하는 운동이 좀 다르지 않겠습니까?
음. 음.
그래서 땀을 흘릴 수 있고 삼십 분 정도 꾸준히 유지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 헐떡거릴 수 있는 운동이면 뭐든 저는 괜찮다고 봐요.
음. 음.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일상생활에서 늘 할 수 있는 운동이 제일 좋은 운동 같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나이가 어린 친구들은 줄넘기 같은 것도 권유해줘요.
어, 아, 줄넘기. 어, 그거는 진짜 편하게 할 수 있겠네요. 음.
이제 직장인 분들한테는 뭐 한정거장 전에 내려서 좀 걸어가신다든지 걷는 거리를 좀 늘릴 수 있도록.
그 사람들이 이럴 것 같아요. 굳이 한 정거장을 왜 또 이렇게 전에 내려야 되는 거지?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중요한 거죠.
<laughs> 아, 그러네요.
네.
네. 아니, 뭐 그런 건강 습관을 또 브이씨알로 준비하셨다면서요.
아, 네.
네.
제가 일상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것도 브이씨알로 준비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다 함께 보시죠.
원장님은 평소에 건강관리 어떻게 하고 계세요?
음.
저는 이제 유산소 운동을 많이 해야 되는 필요성을 느껴서 출퇴근 시간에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출퇴근을 하게 되고, 뭐 점심시간이나 출퇴근 시간에 어, 계단이 있고 엘리베이터가 동시에 있다고 했을 때 저는 주로 계단을 이용해서 다니고 있습니다. 그게 일상생활에서 가장 손쉽게 실천할 수 있는 운동 방법인 것 같고요. 평상시에 이제 사무실에서 일하거나 아니면 집에서 앉아서 소파에 쉴 때도 똑같이 저희가 걷기나 달리기를 하는 듯한 동작을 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고지혈증 환자한테 제일 좋은 운동은 유산소 운동인데요. 사무실이나 가정에서 앉아있는 의자만 있다면 손쉽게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운동 방법은 다리를 지면에서부터 공중으로 든 다음에 마치 걷듯이 내지는 빨리 걷듯이 걷는 행동을 반복하는 건데요. 어, 서서도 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이 있는데요. 어, 서 있을 때 그냥 가만히 서 계시지 마시고 걷는 듯한 동작을 똑같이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메디컬 토크 모임 우리 동네 주치의 친절한 닥터스 어, 내과 전문의 우리 정동현 원장님과 한민석 원장님 두 분과 함께 우리 고지혈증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아, 벌써 우리 모임이 마무리 지어야 될 때예요. 어때요? 좀 너무 아쉽지 않나요? 아쉽지 않은가 봐요. 다 얘기 <laughs> 시원하게 여러분들께 해드렸나 봅니다. 네.
아, 아주 재밌었습니다.
사실 원래 보통 이러면 너무 아쉽습니다 라고 이렇게 빈말이라도 해줄 텐데 어떻게 이렇게.
안 그래도 오랜만에 저도 진료실 바깥에서 이렇게 병에 대해서 좀 편하게 얘기를 나눴거든요. 그래서 어, 뭐 진료실 안에서 딱딱하게 하지 못했던 얘기들 이런 것들이 좀 잘 전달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네.
그래요? 전 좀 그래도 딱딱했던 것 같은데요?
그러면 다시 찍을까요?
아니요. <laughs> 아니, 농담입니다. 너무 잘하게 얘기해 주셔가지고 진짜 잘 알아들었습니다. 네, 우리 선생님도 뭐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아주 즐거웠고요. 저희가 실은 어렵게 생각할 수 있는 병인데 어, 빨리 병원을 찾아가서 빨리 발견을 하고 빨리 치료를 한다면 또 아주 쉬운 병이 되기도 합니다.
음.
그래서 어, 오늘 시간을 계기로 많은 분들이 본인의 콜레스테롤, 고지혈증에 대해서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아니 진짜 이렇게 오늘 두 분 설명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이렇게 보내기 저만 아쉽지만 고지혈증 우리 사행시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생각이에요.
네. 좋은 생각이었나요?
<laughs>
이거 하나 칭찬받았습니다. 예. 자, 그러면 어떤 분부터 하시겠어요?
저부터 그러면
어, 네.
어, 네. 운을 띄워드리겠습니다.
돌아가면서 하는 건가요?
네, 왔다 갔다. 네, 저까지 할 수 없으니까요. 자, 고!
음, 고지혈증 치료 예방 어렵지 않아요?
어, 약간 뭐 <laughs> 티비에서 나오는 광고 방송 같은데요? 네, 지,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혈,
혈관이 튼튼해야 건강한 삶이 보장됩니다.
네, 증,
증은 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요. <laughs>
증.
응?
정말로 생활 습관을 바꿔야 됩니다.
네?
오.
오, 정말 여러분, 정말로 진짜 정말로 건강 습관을 바꾸셔서 고지혈증 절대 안 걸리게 여러분들 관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모임에는요, 우리 매년 위험 확률이 높아지고 있는 대장 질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르는 게 약 아니죠. 아는 게 약이 되는 그날까지 우리 동네 주치의 친절한 닥터스 모임은 계속됩니다. 여러분 다음 주도 기대해 주세요.
기대해 주세요.